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이 사연을 소개하려고 예전 작년도 메일을 찾느라고 제가 조금 애를 썼어요. 그때 당시랑 지금이랑 질문이 똑같아 갖고요. 우선 요번에 온 질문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미국 남부 미팅 가능한가요? 나이도 있어서 땡땡땡. 정 안되면 정리하고 귀국하려고요. 요렇게 얘기하신 분인데, 요분 같은 경우 제가 작년도에도 요런 카톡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애틀란타에 있었고요. 여성분이 나이가 38이었고요. 모 대학교 조교수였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나이도 있고 주변에서는 도저히 만날 수가 없고 하니까 정 안 되면 정리하고 귀국하려고 그런다고 해서 일단 학교를 그만두는 건 아무 때라도 간둬도 되니까 요번에 한국 나올 때 집중적으로 미팅을 해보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남부에서는 미팅이 안 됩니다. 미팅은 제가 LA에 협력지사 3군데, 뉴욕에 2군데, 즉 동부와 서부에서만 미팅이 가능해요. 근데 미국이 워낙 땅이 크니까 남부에서부터 뉴욕까지 가서 미팅한다는 게 한국에 와서 미팅하는 게 더 낫거든요. 근데 이 여성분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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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한 케이스였어요. 왜 그러냐 하면 아틀랜타에서는 미팅이 안 된다. 한국인 교인 수가 적은데 거기서 미팅이 되겠어요. 그래서 한국에 나왔을 때 미팅을 했는데 이분이 방학 동안에 나왔어요. 대학교 교수니까. 그래서 일부러 빨리 학기를 끝내고 한 2달을 넉넉히 해갖고 나왔는데요. 처음에 프로필 다 오케이 받아가지고요. 오자마자 한 이틀 쉬고 미팅을 시작했고요. 제가 되도록이면 해외 유학생 그리고 의료인, 법조인 이렇게 3분을 해드렸는데 그중 한 분인 변호사분하고 잠시 교제했으나 안 됐고요. 그래가지고 또 다시 두 번째 파트인 미팅을 준비하는 중에 마침 코네티컷 쪽에서 온 그 남자 교수님이 오셨어요. 이거는 제가 동부와 서부에 그 지사 인력풀을, 협력지사 인력풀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뉴욕이나 LA에는 안 살지만 미국에 있는 유학생이나 또 거기 직장을 가지신 분들이 그쪽에 의뢰를 많이 하거나 또 제가 이렇게 네트워킹이 있다는 걸 알고 저한테 가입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갖고요, 이분은요 진짜 럭키하게 미국 코네티컷에서, 여성분은 애틀란타에서 서울에 와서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두 분이서 완전 불타는 연애를 하고 나서요. 미국에 가서는 같은 국토 아니니까 남쪽과 북쪽을 오고 가면서 연애를 하셔갖고 결과적으로는 여성분이 이쪽 코네티컷 쪽에 연구원 있죠. 연구원 자리를 얻어서 두 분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미팅 굉장히 힘들죠. 까다롭죠. 여기보다 인력 풀도 적고 회사들 규모도 결혼정보회사 규모도 소규모니까요. 그러니까 그분도 결혼하셨고요. 그분한테 얘기를 듣고 여기 뭐라고 했냐면 미국 남부 미팅 가능한가요? <laughs> 그러면서 남부 쪽에는 없다고 들었어요. 중약하고. 그래서 저도 아무개 씨처럼 요행수를 바랄 수 있을까요? 저는 정 안 되면 정리하고 완전 귀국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분하고도 보이스톡을 통해서 많이 통화를 해갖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면으로 모든 걸 다 처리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장기간으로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팅해서 이미 교제 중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요 남자분은 AICPA, 그러니까 미국 회계사 자격증 가지신 분이고 한국에 거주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이 여성분도 회계사인 분이거든요. 근데 회계사들은 한국에 와도 잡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니까 요 두 분의 경우에는 커네티컷과 애틀란타에서 만나서 미국에서 자리를 잡은 이분을 소개해준 그분하고는 달리 아마도 여성분이 한국으로 나와서 합류를 할 것 같아요. 결혼 생활을. 자, 여러분들 하늘의 별을 딸까 못 딸까 요게 문제가 아니고요. 하늘의 별을 아예 딸려고 시도조차 안 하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독신주의자가 아니라면 정말 미국에서 결혼이, 만남이, 결혼을 전제로 한 그런 미팅이 더욱더 힘든 그 땅에서 여러분이 성공은 했을지 몰라도 결혼을 안 하겠다는 독신주의자가 아니라면 오히려 한국에 있는 사람들보다 몇 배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미국으로 아드님이나 따님을 보내신 어머님들도 아들이나 딸이 그 능력이 좋은 학교 나오고 좋은 직장 다니고 요거에만 만족하지 마시고요. 혼사를 하려면 한국에서보다 몇 배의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제가 answer는 뭐냐면 미국 남부 미팅 가능한가요?
남부는 결혼정보회사도 없고 한인들 인력풀 자체가 적어서 남부나 뭐 미시건 같은 중부나 이런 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뉴욕이나 LA에 제가 지사가 모두 합해서 5개나 갖고 있고, 또 한국에 오실 때마다 본인이 본인한테 찬스를 주는 거예요. 하늘의 별을 바라보세요. 그래야 그 별이 내 거가 되거든요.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